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원통교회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까 그 김은정 집사님께서 기도하신 대로 내일은 교회학교가 소풍을 갑니다. 거의 한 삼 년 만이라고 하는데 교회학교 전체가 아마 또 이렇게 한꺼번에 같이 연합해서 가는 일도 드물었을 것입니다. 어, 아침에 저희 경건회 하면서 우리 선생님들한테는 비라는 단어를 이제 금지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아마 좋은 날씨 주실 거라 저희는 믿고 갑니다. 그리고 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또 큰 은혜와 기쁨과 또 그 안에서 감동을 주시리라 저희는 믿고, 예, 준비하며 내일 잘 다녀오겠습니다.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예, 당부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 산상보훈 또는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그 내용의 이제 시작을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잡았습니다. 산상보훈이라고 하는 말씀, 어떤 교수님은 산상보훈 이 세 개의 장을 가지고 평생을 연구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학기의 수업 내용으로도 저희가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그리고 단어 하나하나의 선택이 너무나도 예, 오묘하고 또 해석할 거리가 그만큼 넘쳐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약 성경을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부분은 색깔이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책 열어보시면, 그렇지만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죄다 예, 빨간색이죠. 아니면 파란색이든지 다른 색깔로 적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 성경을 집필한 저자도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갖다가 썼다는 이야기죠. 그만큼 예, 우리가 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를 우리가 성경에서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의 하나로 우리가 꼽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지침이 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새롭게 지평을 열어주는 그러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 산상보훈의 내용을 살펴보면 처음에 이제 팔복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예, 뒤에 보면은 뭐 황금률도 나오고요. 오늘 제가 새벽에 설교를 했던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라는 말씀도 있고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얘기하시면서 예, 지금의 주기도문의 시작인 예, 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라는 말씀도 하셨고요. 그리고 구하라 그럼 구해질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도 있습니다. 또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지지 아니한다 라는 말씀도 있고요. 오늘 말씀이 그 중에 빛과 소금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전에 있는 팔복에 관한 내용을 예, 우리 성도님들은 이제 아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이 팔복의 내용을 딱 바라보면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게 복인가? 라고 의심이 들지 않을까요? 딱 읽어보다가 아, 여기 복 이거 하나밖에 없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땅 준다는 그 말 한마디만 복인 거죠. 복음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 천국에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요 한 단어만, 요 한 절만 어, 이것만 복이네라고 하면서 기왕 주실 거면은 개발 택지로 좀 달라고 기도를 다시 하시겠죠. 네, 비싼 땅으로. 하지만 우리가 팔복을 잘 살펴보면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보다 더 큰 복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얼마나 아름다운 복입니까? 정말 이 땅에서 얻을 수 없는 너무나 아름다운 그리고 너무나 값진 복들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막 선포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잘 들어보면 복을 받기 위해서 자신들의 이 땅의 삶들이 지금보다 더 힘들어져야 돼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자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다 고난을 얘기하고 계시면서 뒤에 어마어마한 복들을 붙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땅에서의 고난과 어려운 삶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을, 옳은 길을 따라가려고 한다면 분명히 이러한 고난들이 있을 것인데 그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인다면 하늘에 이러한 복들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 이후에 오늘 이 소금과 빛에 관한 말씀을 이야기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너희들이 고난을 받아, 고난을 받는데 이제 좋은 걸 얘기하세요. 막 소금에 관한 이야기, 빛에 관한 이야기. 너희는 소금이 되어야 돼. 없어서는 안 될 조미료. 너희는 빛이 되어야 돼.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그러한 빛이 되어야 돼. 라고 또 이야기하십니다. 소금은 무엇입니까? 소금. 소금은, 나트륨은 우리의 적인가요? <laughs> 네. 네. 살 빼려면 나트륨을 적게 먹어야 되죠. 근데 나트륨이 없으면 못 삽니다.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음식의 조미료예요. 그리고 또 어떤 거죠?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있게, 썩지 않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합니다. 뭐 지금은 이제 뭐 이렇게 막 구워가지고 뭐, 뭐, 뭐 어떤 것들도 하고요. 또 막 이렇게 또 섞어가지고 뭐 마늘하고 같이 섞어서 아니면은 또 이렇게 또 다른 것들하고 막 섞어가지고 이렇게 또 만드는, 예, 약용으로도 쓰는 소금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소금이 너무 흔하죠. 소금 싸죠. 소금 막 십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막 한 포대에 뭐 얼마 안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납니다. 뭐 같은 무게의 금하고 비교하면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겠죠. 인류가 소금을 시, 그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기원전 육천 년쯤이라고 합니다. 그때의 소금의 가격이 얼마나 했을까요? 같은 무게의 금보다 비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금 십 킬로그램짜리 한 푸대를 사려고 하면 그것보다 더 무거운 금을 주고 갖고 왔어야죠. 그만큼 비쌌죠. 그래서 어떤 나라들은, 로마에서는 이 소금을 군인이나 관리에, 관리들한테 월급으로 이렇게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월급이라고 하는 단어, 영어로 salary라고 하죠. 샐러리맨 그러면 이제 봉급쟁이거든요. 월급쟁이. 그 salary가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병사들에게 주는 소금엄, 소, 소금 돈이라는 라틴어 salarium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네, 정말 돈 같은, 금 같은 귀한 값어치를 가지고 있었던 소금.
그리고 빛은 어떻습니까? 현대의 빛. 지금은 뭐 그냥 스위치 한 번만 톡 치면은 빛이 딱 하고 나타나기 너무 당연하죠. 어두우면 불 좀 켜라 라고 얘기하고, 뭐 불 없으면은 진짜 핸드폰에서 그냥 그 후레쉬 기능이 있는 랜턴만 켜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빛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대 사람들은 불이라는 것, 너무나도 귀한 거였어요. 밥을 할 때도 필요한데 불이 꺼지면 불을 붙일 수 있는 수단들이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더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렇게 원시사회 때는요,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지 않으면 불을 피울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제사 때, 그래서 제사장이 제단에 제물을 바치고 하나님께 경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셨다라는 게, 그게 구약성서에 기록이 남아있던 이유가 그 불로 인하여서 그들이 먹고 몸을 덮이고 불을, 빛을 밝힐 수가 있었던 것 때문입니다. 그때는 그 불이, 빛이 너무나도 귀한 거였죠. 예, 여기 이렇게 저쪽 천돌이나 아니면 월악에 이렇게 좀 산골짜기 마을 가보면 가로등이 없잖아요. 막 너무 깜깜하죠. 차를 끌고 막 갈라 그래도 막 절벽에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지만, 그때 너무나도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달빛과 별빛이에요. 그것마저도 없으면 앞이 보이질 않아요. 그 작은 빛 하나에 의존하면서 네, 살아갔던 그때 사람들이 등불 하나에 얼마나 고마움을 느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소금과 빛의 역할이라는 것이 과연 어떠한 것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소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소금은 첫 번째로 내가 사라지며 전체를 돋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음식의 맛을 내고 상하지 않게 음식을 보관하고요. 또 여러 가지 용도로 우리는 뭐 이제 뭐 음식을 뭐 소금구이 뭐 할 때도 이렇게 새우 소금구이 할 때도 뭐 이렇게 쓰고 뭐 이렇게 다른 용도로도 지금 많이 쓰고 있는 이 소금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것이죠. 우리 지금 그 가게 지금 집에서 이렇게 살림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집에 가시면 소금이 예, 몇 종류가 되죠. 무슨 소금, 뭐 굵은 소금, 가는 소금, 구운 소금, 뭐 맛소금, 뭐 꽃소금, 뭐 이런 거 해가지고서는 막 종류대로 소금들을 가지고 계시면서 용도에 맞게 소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소금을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고 그렇게 필요하다고 해서 소금만 퍼먹진 않잖아요. 그렇죠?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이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도 중요한 너는 재료란다 하면서 소금만 먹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소금기가 어느 정도 사라져야 음식의 맛이 드러나죠. 예전에 한번 이런 적이 있습니다. 누가 먼저냐라고 싸웠던 그 양쪽 교단의 이야기인데요. 최초의 개신교 선교사라고 할 때에 목사의 신분으로 우리나라에 가장 먼저 발을 디딘 선교사가 누구신지 아세요? 두 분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와 아펜젤러 선교사. 예, 목사의 신분으로 예, 신학을 공부하시고 드디어 선교사의 신분으로 이제 우리나라 목포항에 새로 딱 첫 발을 들이신 게 그 두 분이세요. 그 두 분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듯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우리 장로교회 파송 선교사님이시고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감리교회 파송 선교사님이세요. 이 두 분이 오시기 전에 의사의 신분으로, 그러니까 신학을 공부하지 않으시고 그냥 선교하러 오신, 의료 선교하러 오신 선교사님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목사로 이렇게 오셔서 전문적으로 신학을 양성하시며 예, 선교를 하신 분들은 이분인데, 지금 와서 이제 교단들이 이제 장로교와 감리교가 어떻게 싸우냐면 우리가 먼저 들어왔다라고 싸우는 거예요. 뭐 같이 같은 날 들어왔는데 먼저 들어왔다라고 싸우는 게 어떠한 싸움이냐면 배에 내릴 때 먼저 이 목사님 발을 먼저 내렸다라는 걸로 싸워요. 아, 참 그것도 참 구차하죠. <laughs> 예. 그렇게 해서 한참 이제 싸웁니다. 이 두 분이 파송을 이제 받았을 때 우리나라로 한껏 뭐 우리나라 먼저 들어올 수가 없어요. 다이렉트로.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그때 예, 일본의 식민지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분들이 일본으로 갑니다. 일본으로 가서 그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이수정이라는 사람에게 이제 한국어도 살짝 배우고 한국어로 번역된 성경도 받고 그 다음에 한국 문화도 배우고 그리고 같은 배를 타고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먼저다 먼저다 하고 싸울 때 누가 이제 결론을 내려주신 게 있는데요. 그때 아펜젤러 목사님이 우리 한국에 들어오실 때 예, 만삭의 몸으로 돌아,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만삭의 몸으로 배에 내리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예, 언더우드 선교사님 영국 신사거든요.
자기가 먼저 내려서 팔을 이렇게 딱 잡아줬다. 그래서 예, 아펜젤러 목사님보다 먼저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참 누가 먼저냐라고 이야기해서 싸우는 것보다 이게 참 이 이야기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성도님들한테 이야기해 주고 싶었습니다. 자, 누가 먼저냐라고 싸우는 것보다 누가 어떠한 영향을 미쳤느냐라고 서로 경쟁하는 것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예, 주가 전도됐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소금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계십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소금 맛을 내는데 사용하지만 그 맛을 잃으면 어떻게 할까? 라고 하시면서 그 맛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하시지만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소금의 역할은. 소금이 중요하다고 해서 메인, 메인 반찬으로 소금이 나올 수는 없고요. 또 소금이 주가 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소금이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요리의 주된 역, 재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 너희가 소금이라고 할 때에는 너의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들이 비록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비록 나타나지 않을지라도, 비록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존재들이다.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위해서 너희를 희생하는 것이 소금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소금이 국에 들어가면 소금의 모양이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소금이 양념에 들어가면 소금의 결정의 모양이 안 보여요. 소금은 사라집니다. 소금은 사라지지만 그 음식의 풍미를 더하고 또 음식의 맛을 더하고 또 그 음식을 높여주는 것이죠. 이 소금의 삶을 잘 이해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바울 선지자인데요. 바울 사도인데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바울은 예수를 만나고서부터 자신의 인생을 예수를 위해서 살기로 다짐합니다. 자신이 살았던 이전의 삶이 모두 잘못되었음을 한순간에 깨닫게 되죠. 예수의 목소리를 듣고 난 후에 네가 그렇게 핍박하던 예수라 라고 얘기를 할 때 바울은 아마 머리를 세게 얻어맞았을 겁니다.
그리스도가 이끄시기 위해 우리는 소금처럼 녹아든 돕는 역할로 분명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중에서 욕심이 계속 나와요. 사람의 마음은. 그래서 내 이름 석자는 좀 알려야 하지 않을까. 네. 아무도 내가 하는 이 사역을 그래도 몰라주면 어떡하나, 힘 빠질 텐데. 하나님 영광 다 받아주시고 하지만 제 이름도 옆에 살짝 같이 넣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영광 다 받으세요. 근데 이때 도, 도운 사람, 우리 논문 이렇게 앞에 보면은 막 뭐 집필하는데 도와주신 누구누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요거 한 줄만 써주세요. 막 이렇게 교수님한테 이제 막 그렇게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마음이에요, 사람들은. 거기에 이름에, 책에, 하나님의 뭐 기억책에 제 이름 좀 넣어주세요. 하나님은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이름과 머리카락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름 거기까지 안 써도 됩니다. 오히려 오늘같이 소금같이 그 맛을 내는데 자신의 모양과 형태와 자신의 본성까지도 녹아들게 하면서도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좋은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자신을 버리는 그 모습을 기대하시는 거죠. 우리도 온전히 하나님께서 돋보이시도록, 돋보이시도록 우리도 녹아 없어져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직하고 거룩한 빛입니다. 빛의 성질이 어떻습니까? 곧죠. 그리고 끊어지지 않습니다. 어디, 어디 구간에 잠깐 끊어졌다가 다시 빛이 나타나진 않아요. 그리고 장애물이 막혀 있으면 그 뒤쪽은 빛이 투과되지 않죠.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빛은 어두운 곳을 밝게 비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정의를 올바르게 밝히는 우리의 역할로 우리가 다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빛이 어둠에 쌓일 수가 없죠. 랜턴으로 이렇게 예전에 종이컵으로 랜턴 앞을 이렇게 막다가 거기다가 이제 송곳으로 막 구멍을 뚫습니다. 이러고 이제 불을 딱 끄면 어떻게 돼요? 아, 모르세요. <laughs> 송곳으로 구멍이 뚫린 쪽만 빛이 새나가잖아요. 그래서 막 여기 막 그 별처럼 이렇게 천장이랑 벽이 비추게 되죠.
우리의 삶이 그렇게 송곳처럼 뻥뻥뻥뻥 뚫린 모양처럼 빛이 새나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로 밝게 비춰지는 그 빛이 있어야 어둠을 우리가 밝혀낼 수 있는데, 우리가 스스로 어둠을 만들어서 그늘을 보여줄 수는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를 온전히 비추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안에 가두는 죄악들을 먼저 제거해야 됩니다. 그 작업이 바로 정직과 거룩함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거룩함을 두르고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행할 때에 우리의 삶이 빛으로 빛납니다. 하루 하나님의 거룩과 정의가 없다고 하면 우리의 삶은 빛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빛으로 빛날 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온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우리가 변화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마지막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너희가 빛으로 살아가는 것, 너희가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는 것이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게 하는 것이야. 너희가 소금으로 살아갈 때 아까 이야기했던 그 팔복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빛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야. 온전한 소금의 역할로 너희가 살아가기를 바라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당부를 하십니다. 우리한테도 매일매일 그 당부를, 매일매일 그 부탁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과연 지금 소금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내가 나 자신을 버리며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녹아들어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가 나 자신을 버리며 살아가는가? 또 우리가 빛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외치며 다닐 수 있는가? 내가 그만큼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직하게 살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를 온전한 소금의 역할로, 그리고 온 세상을 비추는 거룩한 그리고 정직한 빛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이 팔복의 삶들을 또 누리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빛으로 온 세상을 비추는 삶으로 살아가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원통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